아침에 이놈의 닭들 때문에 깼다. 닭이 저기 전봇대 위 전선줄 위에 올라와 있네. 5시쯤 일어났고, 지금 현재 시간 6시 10분. 5시부터 버스가 있기 때문에 방콕까지 6시쯤 버스가 한 3대 정도 있던 걸 봤다. 그래서 지금 출발하게 되면은 9시쯤에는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아유타야까지 12시 전에는 도착하지 않을까 또 생각한다. 블로그에는 북부터미널, 모치터미널에서도 가고 남부터미널에서 간다고 들어가지고 남부터미널에서 내렸던 건데 거기서는 아유타야 가는 버스가 없다고 한다. 그래서 그 모치터미널, 북부터미널까지 오는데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걷는 거리도 한 2km 이상이 된다. 아씨, 맞아. 공원이 두 개가 있었는데 첫 번째 공원은 통과가 안 되고 가로질러 못 가게 돼 있었고 담벼락이 쳐져 있어서 두 번째 공원 쪽을 가로질러서 안내를 한다. 이거구나. 그래서 지금 그 길을 따라 가고 있다. 아이고. 공원 가로질러 가는 거나 공원 돌아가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일단 공원을 가르쳐준 대로 가로질러 가고 있다. 누가, 아니 어떤 블로그에서 남부터미널에서도 있다고 그랬지? 혹시 예전에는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한다. 내가 그 블로그를 생성 날짜 자세히 못 봐서 혹시 옛날 블로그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런 경험도 하는구나. 공원을 가로지르는 길을 생각해 왔는데 공원을 가로지르니까는 아직 도로가 막히는 부분이 많다. 아직 팬데믹이 확실히 끝나지 않아서 차라리 큰 길로 돌아오는 게 정말 편할 것 같다. 못 걷겠다. 한 잔 마시고 가야지. 아유타야의 미니버스를 탑승했다.
비온 70밧이다. 아유타야 도착했는데 버스 터미널까지 버스가 가지 않고 그냥 중간에 세워주고 버스 터미널 한 2km 지점에 있다고 하는데, 네, 초에 금방 갈 수 있겠나 내가. 숙소까지가 내가 날 내준 곳에서 한 1.5km 지점이니까 슬슬 걸어가는 걸로 하겠다. 역시 이곳에도 버스는 없다. 웬만하면 썽태우를 타야 되는 상황. 답답하다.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프랑스 친구 도움으로 그 친구가 빌린 오토바이를 타고 기차역에 가서 치앙마이 가는 기차를 먼저 끊었다. 왜냐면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버스는 주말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더라. 그래서 기차를 예약을 했는데 자사 이렇게 안 본 게 기차이지만은 450밧 정도 치앙마이까지 10시간. 450밧 좀 싸길래 왜 이런 걸 했더니 sleeping이 아니라 sitting이다. 앉아서 가는 것. 어쩐지 싸더라. Sleeping은 더블. Lower bed는 더 비싸고 upper bed는 좀 더 싸고. 뭐 10시간이야 뭐. 앉았다 일어났다. 대충 자다가 뭐 가겠지. 뭐 그렇게 가기를 대충 결정하고 하지만은, 여기 4번이 여기 있네. 일단 도움을 줬으니까 맥주 좀 사갖고 와서 같이 좀 마시려고 한다. 이 친구 어디 갔나? 이 친구 어디 갔나? 맥주 사왔는데 맥주 싱겁네? <laughs> 나랑 동갑이란다. <laughs> 가까이 보니까 더 크네. 와. 중간중간 땜빵한 것도 보이는 게 약간 오게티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예전 것을 그대로 보존한다는 것 자체가 글쎄 우리나라랑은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예전에 미얀마 침공으로 전쟁했을 때 아마 불상들의 다 목을 잘라서 없애버린 걸로 알고 있다. 그래서 저기 여기 조그만 이런 흔적들은 전부 다 아마 하반신 몸통인 것 같고, 일단 어느 정도 짜맞추긴 했는데 제대로 짜맞춘 건지 아니면 한 건지 자세히 모르겠다. 자세히 보면은 팔 있고 몸이 있고, 아마 일부분으로서 보이는 것 같은데 머리는 안 보인다. 생각보다 보기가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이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가 있겠나 싶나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은, 글쎄 다른 곳은 얼마나 더 웅장하고 더 멋있길래 더 역사가 있길래 그런 말을 했을까 하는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한다. 리뷰 중엔 잘못된 리뷰도 있었고, 잘려나간 머리 일부분이 보였고, 거의 다 몸통 조각조각 난 몸통만 끼워 맞추기 식으로 대충 맞춰놓은 것 같기도 하다. 조용하다. 왓 마하타. 아마도 아유타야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고, 사람들도 제일 많이 오는 곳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여기에는 아주 유명한 뭐랄까, 미얀마와의 전쟁 때 잘린 머리가 있었는데, 그 머리가 이렇게 나무 사이에 박혀서 그 나무를, 머리를 둘러싸고 나무가 자라서 결국에는 나무 안에 감추어지다시피 되어 있는 머리 모양이 있는, 머리 불상이 있는 그런 나무가 있다고 한다. 아마 거기가 제일 사시면서 가장 유명한 곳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뭐 비사에 샀다니까 많이 좀 기울어져 있네. 아마 저게 무너지기 전에는 엄청나게 컸었겠지. 저 많은 탑들이 기울어져 있긴 하다. 그래서 이 나무 밑에서 저 모습을 많이 찍는다, 사람들은.
몇 군데 안 돌아다녀 봤고 지나가다 여러 군데를 봤지만은 뭐 디테일 자체는 약간씩 차이가 있겠지만은 전체적인 모습은, 벽돌 쌓아 올린 모습은 거의 비슷비슷한 탑들인 것 같다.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다른 곳이네. 예, 사원이네. 사원인지 몰랐어, 솔직히. 근데 뭐 이쪽에서 사원 아닌 곳에서는 관광지가 없었겠지만은 거대한 불상. 참 인도나 동남아 지역마다 나라마다 좀 다르게 보인다. 이게 아마 맨 처음 발견됐을 때의 모습이었을 것 같다. 발견된 게 아니라 맨 처음부터 있었는데 사진이 제가 찍을 수 있는 그런 시점에서부터 찍어놓은 것, 그거를 불상을 놔두고 그 주변을 정리한 것 같다. 이런 형태였었다는 것이다. 예전에는 이렇게 복원 과정을 거쳐서 주변을 복원하고 금을 계속해서 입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이런 식으로. 와, 사진도 찍는 것도 자연스럽게. 저 안에 큰 부처님 상이 있었고, 예전에 그게 어떤 성 같은 곳에 갇혀서 발견된 건지 하여간 있었고, 그걸 현대에 와서 금박을 입히고 저렇게 주변을 에워싸서 복원을 한 것 같다. 뭐 복원이라 옆에는 또 뭐가 있는데, 여긴 뭐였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 바로 또 여기가 와프라 몽콧 도피시고, 저쪽이 있는 것이 와프라스리 삼텟인데, 저기를 가기 위해서는 담을 넘지 말라고 해서 따로 삥 돌아서 다시 입구가 있는가 했더니 옆으로 길이 있다고 한다. 단지 바이크는 못 들어갔고, 여기는 바이크 들어올 수 있지만은 여튼간 그렇게 해서 들어가봤다 내려갔다. 그리고 옆에 매점이 있어서 커피가 20바트뿐이 안 해서 시켰더니 냉장고에서 요즘 나라 커피 잔뜩 타다가 냉장고에 저장해 놓은 것처럼 꺼내와서 얼음 잔뜩 위에다가 부어준다. 어떻게 싸다 했다. 근데 뭐 맛만 괜찮으면야 뭐 60바짜리 70바짜리 다 낫겠지. 여기는 왓프라시 3세 바로 옆에 있는데 입구가 옆에 있다고 해서 그냥 들어갔지 않았더니 역시 조금 볼만하려고 하면은 돈을 내야 된다. 외국인 50밧, 현지인 10밧, 400원 대 2,000원. 2,000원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갈 때마다 내려니까 씨 이것도 쌓이네. 커피가 20밧인데 입장에는 50밧이면 비싸다고 봐야 되겠지.
ลืมไม่ได้หยิบลงมา
보자 또.
มีเอามา
뭐 기하학적으로 생겼긴 했지만은 무너진 거다. 아, 불상이었나 보다. 이거 다리, 무릎 부분, 다리 부분, and 손, 목이 없고 머리 부분. 이탈리아 포로노마, 아마 거기가 포로노마인 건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다. 그냥 유적지 그대로 돌 하나하나 올려놓은 것 같은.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약간의 복원, 수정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무작정 가만히 두다가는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인 거지. 여기서 보는 모습도 괜찮네. 거의 역사는 모르니까 사진 찍는 것에 2,000원을 지불한 듯한 느낌. 바로 옆에 조그만 시장이 있다.
이거는 왓 로카야 수타라는 것이다. 방콕에 있는 왕궁에 있는 그것보다 비슷하다. 거기는 금박을 잔뜩 입혀 있었고 여기는 그렇게 그런 것이 없다. 발바닥에도 문양이 있을까? 여기도 한번 봐야 되겠다. 여기는 발바닥에 문양이 딱히 없다. 그리고 보존 상태도 좋지 않고 있는 그대로 놨다기보다는 관리를 안 하는 것 같다. 저런 탑은 너무 많이 널려 있다. 처음 볼 때는 참 신기했었는데 하도 많이 보니까 이제는 좀 그런 건 없어진 것 같고. 자전거 타고 한 4시간 천천히 뭐 쉬면서 타면서 돌아다녔는데, 와, 더 이상 못 다닐 것 같아서 숙소로 돌아왔다. 또 짐은 벌써 챙겼기 때문에 간단하게 샤워만 하고, 자전거는 일단 반납을 하고 쉬고 있다. 그리고 유심을 사러 돌아다녔었는데 휴대폰 가게가 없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세븐일레븐에 들렸더니 세븐일레븐에서 유심을 판다. 샤워했는데도 덥네. 맥주 한잔 먹고 싶은데 2시부터 5시까지는 맥주를 팔지 않는다. 그래서 맥주도 못 마신다. 올 시간이 됐고 기차가 야, 19분이나 연착됐네. 25분에 온다네. 그리고 기차역 앞에서 먹어도 큰 문제가 없다. 별 비싸지 않고 기차역이라고 해서 다 먹어도 되고, 저기 기차역을 등지고 왼쪽으로 한 50m 지점에 세븐일레븐이 있다. 거기서 사 먹어도 되고, 거기서 간식을 좀 사갖고 야간 열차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한다. 지금 시간에도 기차 티켓 끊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이 나 같은 침대칸이 아니라 그거겠지? 좌석, 의자. 기차가 7분에서 9시 7분에서 9시 15분 연착됐는데 들어가 보니까 25분으로 다시 연착이 됐네. 이거 뭐 연착 기차인가? 여기는 짐을 맡아주는 장소도 있네. 그러니까 아유타야 여기 와서 짐을 맡겨놓고 아침 일찍 와서 짐을 맡겨놓고 관광을 하고 늦게 이렇게 타도 짐을 찾아서 기차 타도 괜찮다고 보고, 저쪽이 화장실인데 휴지도 없다. 개판 5분 전. 기차가 오고 있고, 이 역의 좋은 점은 역무원이 참 친절하다는 거다. 상당히 친절하다. 여기는 예? Thank you. 우와.
โปรดทราบที่นี่สถานีอยุธยา ครับที่ นี่ สถานี อยุธยา ผู้โดยสารมีความประสงค์จะลงสถานีอยุธยาโปรดตรวจสอบสิ่งของและสัมภาระของท่านที่นำติดตัวมาลงจากขบวนรถให้ครบถ้วนและถูกต้องนะครับ ขบวนรถที่เที่ยวเส้นทางเวลาที่1เป็น ขบวนรถด่วนพิเศษเที่ยวขึ้นสายเหนือขบวนที่ 13 เดินทางรับผู้โดยสารจากสถานีต้นทาง กรุงเทพปลายทางสถานีเชียงใหม่ ผู้โดยสารที่มีตั๋วโดยสารขบวนรถที่นำสิ่งของและสัมภาระของท่านขึ้นบนขบวนรถให้เป็นที่เรียบร้อยครับ
일본 강에 상당히 멀리 가네. 1-38번이니까, 예. 원. 화장실이 있고.